이달의 추천 강사와 특별 교재로 수업을 한 뒤 평가서를 제출해주세요. 평가 기간 동안 각 강사님과 일 회 참여 가능합니다. 벼락치기로 이달의 추천 강사를 검색 후 수업을 예약합니다. 마음에 드는 activity를 선택하세요. Activity를 선택하여 수업을 진행하세요. 수업 시작 시 강사님께 Evaluation Class, 평가 수업을 요청하세요. 동일 activity를 여러 강사님과 중복 진행해도 무방합니다. 리뷰 이달의 추천 강사 게시판에 평가서를 작성해주세요. 강사님의 역량 강화와 인지도 향상을 위해 추천 대상, 레벨, 강사님의 장단점에 대해 자유롭게 적어주세요.